마가복음 6장 7절에서 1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7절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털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고향을 방문하시면서 제자들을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상당히 좀 부끄러운 일이고 또 제자들 보기에 상당히 민망한 그런 상황들이죠. 그럴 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4절에 보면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를 배척하고 자기를 대적하고 멀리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그렇게 깊이 있게 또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당연한 일이다. 이미 선지자들도 이런 일들을 당하고 있었다. 이 말은 뭐예요? 예수님뿐만 아니라 이제 너희들, 이 제자들에게도 그런 일들이 늘 비일비재하게 나타날 것인데 거기에 대해서 너무 깊이 있게 빠지지 말고 또 대응하려고 하지도 말고 그냥 당연한 일로 받아들여라. 마태복음 5장으로 가보면 좀 더 적극적인 자세로서 뭐라 그래요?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박해를 받으면 기뻐하고 즐거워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당연한 일로 받아들이든지 아니면 그 일로 인해서 오히려 하나님이 주실 상을 생각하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을 이제 둘씩 나누어서 파송을 하게 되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죠. 아, 예수님이 왜 고향을 방문하면서 제자들을 데리고 갔을까? 아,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이렇게 자기를 배척하고 외면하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예수님이 그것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미리 경험하게 하시지 않았나 이런 이제 생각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그리브스라고 하는 신학자는 이 마가복음에서 1장부터 5장까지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셨다. 그리고 6장부터 16장까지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셨다. 이렇게 아주 두 가지로 간략하게 마가복음을 정리를 합니다. 이 말은 바로 이 6장, 마가복음 6장에서 이 제자들을 파송하는 이 장면이 뭔가를 어떤 방향을 전환하는 그런 중요한 뭔가 전환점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 학자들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3장에 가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세우시면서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나가서 보내사 전도하게 하시고 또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그들에게 주셨다. 이렇게 제자들을 선택할 때 그 제자들을 부르신 이유에 대해서 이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제자들이 이제 가는 거죠. 가는데 어떻게요? 예수님 없이 가는 거죠. 자기들 둘씩 나누어서 예수님 없이 이제 새로운 어떤 일에 대한 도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승천하시면서 이제 이 땅에 제자들만이 남아있게 됐을 그때를 어떻게 보면 준비하는 이제 그런 과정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그 사명과 역할이 제자들에게 이어져 가는 중요한 전환점이 바로 이 장면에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 12절에 보면 회개하라 전파했고 또 귀신을 쫓아냈고 병자를 고쳤어요. 이걸 누가 하는 일이냐면 이미 예수님이 하셨던 일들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새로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셨던 그 복음의 사역을 이어서 또 연결해서 연장해서 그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셨던 사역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에 권위가 있고 권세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동떨어진 자기의 일을 하면 자기의 이름으로 자기의 어떤 그런 능력으로 하는 것이 되지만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 사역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게 되고 예수님의 권위와 권세로 하기 때문에 거기에 뭔가 힘이 있고 권세가 있게 되는 거죠.
우리가 똑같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또 제자들은 우리에게 이 사역을 이어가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일은 예수님이 하셨던 일이고 그분의 말씀을 성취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이 믿음의 일에는 그런 권위가 있고 권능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이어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믿음을 우리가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단순히 내가 기도하고 내가 예배하고 내가 신앙생활 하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을 해 나가는 것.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요. 내가 교회를 위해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운다. 이 말은 예수님이 고난이 좀 모자랐다 이런 뜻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셨던 그 사역과 복음을 통해서 받았던 그 고난을 자기도 계속 이어가고 있다. 즉 예수님의 사역을 자기도 지금 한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단순히 그냥 우리가 개인이 살아남기 위해서 살아가는 어떤 생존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의 사역을 연장하는 그 일을 이어서 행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에 의미가 있는 것이고 권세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일을 할 때 뭐라고 하냐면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아라. 우리가 여행을 하려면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또 복음을 전하려면 이곳저곳을 다 돌아다녀야 될 텐데 우리가 먹는 것도 필요하고 또 거주할 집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여행에 필요한 물건들이 필요하죠. 근데 예수님은 그런 거에 집중하지 마라 이런 거죠. 솔직히 우리가 여행을 위해서 또 뭔가 돈과 배나, 이 가방과 이런 양식을 준비한다라고 하는 건 결국은 자신을 위해서 준비한다는 거죠. 개인의 안전과 개인의 어떤 복지를 위해서 행하는 일, 그런 준비에, 그런 일에 집중하지 마라. 하나님의 나라는 뭐예요? 우리가 관심을 갖고 집중해야 될 것은 개인의 안위와 어떤 복지가 아니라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6장에 가보면 나오잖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 앞에 뭐라고 그래요? 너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여기 똑같은 거잖아요. 양식과 돈과 뭐를 가지고 가는 것에 대해서 집중하지 마라. 오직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에 집중해야 된다. 이렇게 정확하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질을 우리가 행해야지 그 다른 어떤 다른 부차적인 어떤 그런 세부적인 상황에 지나치게 관심을 갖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또 누구 집에 거주할 때도 10절에 그러잖아요. 누가 누구든지 먼저 너희를 영접하는 곳에 거기에 머물러라. 이 말은 뭐예요? 더 어떤 그보다 더 나은 대접을 받으려고 하지도 말고 또 더 편한 환경으로 옮겨가려고 하지도 말아라. 왜? 그것이 우리가 가지는 어떤 본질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본질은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어떤 삶의 어떤 목적들이기 때문에 그 외의 것들에다가 관심을 두거나 집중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우리가 잘 보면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또 뭐라 그래요? 영접하지 않아야 하면 그 집을 나갈 때 발 아래 먼지를 털어버려라. 그러니까 이 상황을 우리가 잘 한 번 더 묵상해 보면 되게 뭔가 좀 긴급하고 뭔가 <coughs> 긴박한 그런 분위기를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잖아요. 누가 우리가 복음을 듣지 않는다거나 우리가 전하는 말을 듣지 않으려고 안다고 하면 어떻게든지 설득해 보려고 하고 어떻게 하든지 이해시키려고 하고 있죠. 근데 예수님이 뭐라, 그럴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거기 그냥 너희들을 거절하고 영접하지 않은 집에 머물러서 그들을 끝까지 뭔가를 변화시킬 만한 그런 시간이 없다. 빨리 이제 더 다른 데 가서 복음을 전하고 하는 어떤 이런 긴급함이 여기 담겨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할 때 이런 긴박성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에이, 뭐 그냥 한참 있어, 뭐 이제 2000년 동안 예수님이 안 왔는데 뭐 한 1000년, 2000년 더 가겠지. 아이, 뭐 이제 예수님이 내가 살아있을 때 내가 죽어서 언젠가는 오시겠지. 이게 아니라 당장 내일 올 것처럼 뭐 저 사람의 얘기를 들어보면 이제 마치 예수님이 마치 며칠 있으면 재림할 것처럼, 그래서 내가 예수 안 믿으면 내가 벌 받을 것 같고 지옥 갈 것 같고 이런 어떤 긴박함과 진지함이 그 사람에게 있을 때 사람들은 그들에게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게 되죠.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뭐 내일 믿어도 되고 뭐 한 30년 있다 믿어도 되고 막 이렇게 뭐 그냥 여유가 있고 막 이래 돼 버리면 이 복음의 메시지에 힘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전체적인 분위기는 우리가 그런 긴급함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때도 그러잖아요. <clears throat> 우리가 천년만년 살 것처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당장 내일 예수님이 온다는 그런 마음을 가진다면 우리가 뭐 여유를 갖고 뭐 그냥 뭐 에이, 응답을 해줘도 되고 안 해도 이렇게 되지 않잖아요.
내가 반드시 응답을 받아야만 되고 반드시 뭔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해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긴박함이 있을 때 그때 우리도 좀 더 긴장하게 되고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그런 어떤 생각과 그런 어떤 상황으로서 복음을 전하도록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말씀을 잘 보면 우리가 어떤 이 복음을 전하고 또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는 하고 있는데 어떤 이야기를 전하고 어떤 말을 전파해야 되는지 이 메시지의 내용은 별로 없어요. 그냥 제자들이 가서 복음을 전했고 그들은 그런 자세로 복음을 전했다. 이렇게만 지금 기록이 돼 있어요. 굳이 내용을 찾아보면 12절에 보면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했다. 그러니까 전파한 내용이 회개라고 하는 것밖에 특별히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떤 메시지를 전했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뭐예요? 제자들이 전했다라고 하는 것에 이 성경, 이 복음서의 이 기록의 목적을 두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어떤 그 선교를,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제자들이 지금 이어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개념으로서만 이 사건을 여기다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메시지의 내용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다 알게 됐어요. 이미 예수님이 첫째 복음을 전할 때 뭐라고 그럽니까? 1장 15절에 가보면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미 예수님은 복음의 내용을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취해야 될 것은 바로 그런 예수님의 복음의 내용을 가서 사람들에게 전해야 되는 것. 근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알지만 제자들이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원래는. 예수님을 잘 모르고 우리가 불과 며칠 전만 해도 풍랑을 만나면서 예수님께 막 욕을 했잖아요. 그죠? 왜 우리가 죽게 됐는데 잠만 자고 있습니까? 하면서 막 비난을 하고 예수님을 막 다그치고 이랬잖아요. 잘 몰라요. 예수님을 잘 이해하지 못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준비되지 못했던 이 제자들을 보냈다는 겁니다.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았고 기적을 목격했고 예수님과 함께 있는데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거예요. 직접 자신이 복음의 현장에 들어가서 이 복음과 함께 그 어떤 사역의 모험을 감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이런 교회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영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모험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구약의 예수님의 부름을, 하나님의 부름을 보면 알지만 전부 다 떠나잖아요. 고향을 떠나고 편안한 안주하고 있는 현장을 떠나서 그 고난 속에서 새로운 불모지를 향해서 도전하고 모험을 감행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바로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하고 있는 거죠. 예수와 함께 머물러 있는 교회 안의 어떤 신앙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 직접 그것을 증거하고 행동해야 되는, 세상과 부딪히면서 그들 속에서 이 믿음을 가지고 모험하고 도전해야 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이 제자들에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말하자면 뭐를 전하느냐 보다 중요한 것은 일단 가서 그들과 부딪혀서 그들에게 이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서 가서 행하는 그 일에 대해서 오늘 이 마가복음은 우리에게 그 점을 집중을 하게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이, 우리의 기도와 예배가 교회 안에 머물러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생활 속에서 그것을 적용하고 실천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도전과 모험을 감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내 일이 아니라 예수님의 일과 예수님의 사역을 지금 연장해서 이어서 하고 있다. 내 삶은 바로 예수님의 삶이다. 삶의 연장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우리가 행한다면 우리의 삶이 달라지고 생각이 새롭게 전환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들을 갖습니다. 오늘 이 새로운 전환점에 머물러 있는 이 제자들처럼 저와 여러분도 오늘 하루 또 이 기도와 이 말씀과 믿음을 통해서 삶의 새로운 전환을 가져오는 그런 귀한 은혜가 또 변화가 있어지기를, 또 이런 모험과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하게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권위로 믿음으로 삶을 감행할 수 있는 그런 실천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도 아직도 준비되지 못했고 아직도 우리가 충분하지 못한 그런 연약한 믿음 속에 있고 예수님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부족한 모습 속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권위와 권능과 그 아버지 권세를 가지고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시는 주님의 그 모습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이 그런 주님의 보내심 앞에, 파송 앞에 주저하지 않고 담대하게 나아가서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성령으로 도우시고 함께 하옵소서. 이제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이 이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하셔서 이제 교회 안에 또 아버지 우리 안에 머물러 있었던 우리의 신앙이 이제 세상을 향해서 담대하게 나아가는 그런 변화와 역사가 있도록 저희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 새로운 전환을 가져오고 또 우리 인생의 새로운 변화를 일으켜갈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담대하게 아버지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삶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우리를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